예술관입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가 어, 일 층 끝집인데요. 어, 기존에 이렇게 단열재를 이렇게 붙여놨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어, 여기 보이시는 게 지금 단열재를 붙이기 위한 그런 석고본드입니다. 이게 뭐냐면은 이 단열재는 원래 단열이라는 작업은 벽면에다가 밀착이 돼야지만이 제대로 된 단열이 되는데요. 어, 보통 이렇게 공간이 띄어지면은 단열의 효과가 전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곰팡이가 슬고 결로가 생기는 겁니다. 이쪽 벽면도 보면은 바닥이나 이쪽 천정면에도 다 지금 곰팡이가 슬어 있잖아요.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단열재는 제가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경험한 바에 의하면 밀착이 되어 있는 데는 정말 괜찮아요. 곰팡이도 안 슬어 있고 다 괜찮은데, 공간이 조금이라도 떠 있으면은 그 부분으로 찬 공기가 이렇게 대류현상이 일어나서 그래서 곰팡이가 쓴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제가 왜 그러냐면 여기 제가 라이터를 한번 켜볼게요. 어떤 상황이 나타나는지. 자, 보시면 이렇게 안에서 바람이 지금 이렇게 불어나오는 게 보이실 겁니다. 그죠? 바람이 이렇게 불어나오죠. 지금 여기서 공기가 통한, 공기가 후-, 이 순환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공기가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순환이 돼갖고 이렇게 창, 찬기가 여기 지금 굉장히 나오거든요. 단열은 말 그대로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요. 벽면에다가 완전히 밀착 시공이 돼야 돼요. 띄움 시공이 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디 아파트를 갔, 아, 빌라를 갔는데, 어, 거기가 이제 싱크대 쪽 벽면이 이제 바로 베란다랑 연결되는 부분인데요. 어, 그 부분을 싱크대를 철거했더니 시공목이 붙어있는 부분하고 타일변이 붙어있는 부분들은 곰팡이가 안 슬었어요. 근데 이 장이 설치되어 있는 그 뒷면, 공간이 떠 있는 그 뒷면은 정말 심할 정도로 곰팡이가 많이 슬어 있거든요. 뭐 이거 말고도 제가 어, 엄청 많은 걸 많이 봤는데요. 결국에 뭐냐면은 공간이 띄어 있으면 결국에는 그 부분으로 결로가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. 공기가, 찬 공기가 들어와서. 대부분 코너 쪽이 취약하다고 뭐 생각하시는데요. 결국에 다 통해서 다 들어오는 겁니다. 그래서 단열을 하실 때는 꼭 벽면에 제대로 된 접착제하고 이중 삼중으로 해서 밀착을 시켜서 작업하시기를 권해드릴게요. 이상이었습니다.